출발. 아, 근데 보물사냥꾼 지금 아라한테 해줬거든요? 레벨 오인가 그런데 진짜 안 올라요. 레벨 그렇게 올라가면은 경험치 진짜 안 오릅니다. 그러니까 그 레벨업 경험치 말고 전문직업 레-, 경험치 있잖아요. 진짜 안 올라요. 아니 저런 <laughs> 뭔가 능욕이다. 난 여기서 나가겠어. 아, 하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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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이님들이 저글링을 하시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나갔어. 응, 안 돼, 안 돼. 아, 뭐 기폭 금지예요. 기폭 당연히 됩니다. 그런 드립 치지 마세요. 기폭들이 금수들이 안 받습니다. 사신이요? 대전에서 좀 콤보를 망친다는 얘기는 있지만 전 던전러기 때문에 사신 매우 좋습니다. 아유, 근데 채팅창 읽다가 엄청 털리네. 아, 횡! 아, 룬술 너무 세. 잘 뜨지 않는다고요? 불마도 되게 잘 뜨는데. 시공 가서 일섬 하나, 일섬이나 소닉 슬래시도 안 들고 가도 엄청 터지는데요. 아니요, 연-, 저 시공 가서 일섬이랑 그런 거 하나도 안 써도 뜬다니까요. 그냥 평타로만 해도 엄청 뜨는데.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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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잼. 여기 난 여기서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어. 나가게 해줘요. 발키리스 자벨린. 아, 아, 총잼. 네, 공대에서 특히 일 대일 할 때는 사신 잘못 들으면은 콤보가 도중에 끊긴다고 좀 이렇게 불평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해요. Hypersonic Step! 오, 한 분 죽으셨어. 피닉스 탤런이 먹힌 기분인가? 아, 아니었어. 흑! 아, 네! 루르블. 아, 괜찮아. 아, 많이 깎이지 않았어. 헤헤. Shockwave. 와초, 울프팽, 와초! 아, 제발 나가게 해줘요. 아, 아, 어, 스톰블레이드, 원조스블. 아, 죽음. 네, 티엠 운동회님 안녕하세요.
아, 채팅창 읽으면서 하기 힘들다. 아, Shockwave. 아, 좋았어. 아, 룰의 힘을. 아, 아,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루나 블레이드. 아, 아, 저님 나노리요. 응? 아, 안 돼, 안 돼. 야! 아하잉, 아, 아, 텔포잼. 아, 아, 님들 그러지 말아요. 아, 익스트림. 응? 제발, 제발, 님, 님. 네, 바이 웃어봐요님 안녕하세요. 음, 따란따. 아, 근데 되게 못하는데 어떻게 킬을 잘 스틸해가지고 삼 위네요 또. 킬 스틸잼. 슈팅스타. 아이스크림 슈팅스타 맛있지 않아요? 먹을 때 그 입 아 벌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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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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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설마. 아, 이분, 이분 느낌이 좋지 않아. 더블 하익이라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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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잉. 또 텔포 됐어. 아, 강제 텔포. 네, 채팅창에서 헛소리 등등 싸운다거나 등등 하시면 그냥 조용히 블랙 드리겠습니다. 딴 데 가서 얘기하세요. 물론 하액이 약한 편은 맞죠. 댐지 퍼뎀상으로는 약한 거 맞죠. 그냥 기드랑 브렉을 넣어서 그렇게 많은 팔백짜리 하액을 쓰면은 좀 세 보이긴 하지만, 네, 기본 퍼뎀은 좀 레이븐 세 개 레이븐 중에서 가장 낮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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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땡기는 거 봐. 네, 별빛 물들밤이 여기 시세 게시판 아닙니다. 딴 데 가서 물으세요. <laughs> 피했다. 아, 아, 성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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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들 왜 이렇게, 이렇게 사방에 퍼져 계셔? 좀 모여봐요. 뭐 여기 모였어. <laughs> 핫소스 긋고 싶다. 아, 매운 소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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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보기 안 돼. 아, 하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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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음. 네, 불마가 어차피 약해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개사기 캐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어느 정도 하기 때문에 예, 뭐 상향이라던가 그런 거는 필요 없다고 봐요. 그냥 좀 개편은 필요할 것 같아. 편하게 이렇게 막 핫소스 같은 거 보면은 지금 보면은 너무 상황 많이 타가지고 쓰기가 힘들어. 뉴클리어는 그렇게 쓰기도 쉬운데 블랙홀까지 달아주면서 왜 핫소스는 안 달아줍니까? 네, 우리도 블랙홀 달아주세요. 너무 큰 욕심인가? 에이, 뭐 브렉 때문에 요즘 핫소스 쓰지도 못해. 아, 잠깐! 님 극기라니! 오르르르르르. 아, 아, 아. 예, 이번 판하고 이제 다른 게임으로 넘어갈게요. 이제 시청자들 확 줄겠지? <laughs> 한 반 줄을 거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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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르르르르. 아, 날아오르라 주작이에요. 아, 루나블레이드. 아, 맞았어. 아, 아, 잠깐, 채팅창 읽으면서 하기 힘들다고요, 님들. 아, 루네임 하이만 몇 번 맞는 거야. 라이징 슬래시. 어, 좀 멍 때렸더니, 아, 님들, 하이파티. 네, 뭐, 누적제, 아니, 누적댐들이라고 하면은, 예, 뭐, 그 소환형 그것도 꽤 괜찮죠. 아, 어디 보자. 지금 팔 킬이네요. 사 킬만 더 하면 끝나겠네. 피레델님이 현재 일 위네요. 어, 아, 저 피레델님 청님 아니신가? 잘하신다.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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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도 해드렸는데 이러깁니까? 칭찬해드렸잖아요, 님! 아하잉. 네, 녹대호러님 안녕하세요. 아, 매주 금요일 열 시 그런 거 없어요. 아, <laughs> 오자마자, 아, 이런 게 어딨어. 너무해. 아하잉. 아, 날아오르라 주작이요. 버서커 블레이드, 감히 그랬어. 아, 진짜 이거 텔포 되는 거, 진짜 자꾸 가면 오고 가면 오고 그러네. 아, <laughs> 오자마자 이렇게 어딨냐고요. 아, 댐지 보소. 아이고.
아, 저 또라, 아, 뭘 또라, 뭘, 아니, 아니, 그 단어 말하려던 거 아니에요. 따라간다고 하려다가 아가, 아 발음이 오, 오 발음 된 겁니다, 여러분. 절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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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하려던 거 아니에요. 예, 예. 안 돼, 안 돼, 예, 아, 아, 익스트림! 오! 아니, 다 뜨네. 뭐지? 뭐 때문에 몇 명 죽은 것 같은데? 아, 나 칠 데스야. <laughs> 근데 아직 팔 데스 하신 분이 계셔. <laughs> 살려줘요. 와초! 아, 파괴, 파괴. 도망갈 거야. 아, 잠깐, 잠깐. 아, 아, Shockwave. 오토토! 안 돼. 아, 헤드샷. 오토토토토토토토토토 와초! Wolf Fang. 아잉. 오, 피했어. 아, 아, 안 돼, 안 돼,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아잉, 버서크 잼. 와초! Wolf Fang. 와야! 안 돼, 안 돼. 오, 피했어. <laughs> 아, 아, 아잉. 와초! Wolf Fang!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 소인 내 겁니다. 안 돼! 내 소인! 아! Berserker Blade. Wolf Fang. 와초! 아, 이분 무적이시여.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살려주세요. 제발. 공부하지 마요. <laughs> 아, 감히 그랬어. 아, 나 뭐하니. 어? 방금 헤드샷을 피한 기분인데? 아, 괜찮아. 풀탄 안 맞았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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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난 살아갈 수 있어. 아, 아잉. 그래도 코어는 안 맞았네. 아니, 이님들이 왜 자꾸 날 노리시지? 아, <laughs> 룬의 힘. 어어어어어. 앙, 죽음. 야, 아, 십 대 사신 분이 계셔. <laughs> 괜찮아, 꼴찌가 아니야. <laughs> 저분 약간 영 안 좋은 곳에 마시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메가 슬래시. 메가 슬래시 그 경, 그 굳어가지고 안 풀리는 버그 아직도 있어요? 아, 그 왜 버그 있으면 빨리빨리 안 고쳐주지? 안 돼, 님! <laughs> 근데 이분 노장이라서 별로 안 아파. 아, 아, 강제 포탈.
아니, 꼴찌해도 상관은 없는데. <laughs> 아, 아, 응, 응, 응. 아, 헤이. 응? 제발, 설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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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어렸어. 아, 아, 더블 하이란 게, 아, 아, 치사해요, 여러분. 이러지 맙시다. <laughs> 살았어, 근데. 익스트림, 획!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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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려서 죽음. 어, 이제, 엉? 히토히토 거려님이 일 킬만 더 하시면 이기네요. 아, 그나저나 아까 설명하셨는데 이거 이벤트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그냥 노는 거예요. 아이고. 나도, 나도, 나도 이동하게 해줘. <laughs> 아, 루레임. 아, 이, 이, 이분이 우승하시겠다. 끝. 네. 축하드립니다, 히토히토 거래님.